안녕하세요. 재활의학과 전문의 김성엽입니다. 오늘은 척추측만증 환자분들을 위한 스트레칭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점은 척추측만증으로 인한 통증이 너무 심하신 분들은 우선 병원에서 적절한 진단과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오늘 스트레칭은 척추측만증이 있다는 걸 알고 계시지만 증상이 없는 분들이나 가벼운 증상만을 갖고 계신 분들을 위한 스트레칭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척추측만증 환자분들을 위한 스트레칭은 척추측만증을 진단받으셨던 분들이 공부하실 때나 아니면 일하실 때 일상생활 중에 간단하게 하실 수 있는 스트레칭 위주로 3가지 정도 묶어보았습니다. 이 각각의 동작들을 10번에서 30번 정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스트레칭은 오른팔을 올리고 반대로 왼팔은 오른쪽으로 가로질러서 붙인 다음에 왼쪽으로 천천히 스트레칭 해주시는 동작입니다. 마찬가지로 반대손도 올리고 오른손은 반대로 교차시킨 다음에 왼쪽으로 돌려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동작은 오른팔은 위로 올리고 왼팔은 뒤쪽으로 쭉 뻗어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반대도 왼팔은 올리시고 오른팔은 뒤쪽으로 쭉 뻗어서 쭉 뻗어주세요. 이 동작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동작은 깍지 낀 다음에 몸통을 돌린다는 생각으로 천천히 빙글빙글 돌려주시면 됩니다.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10번. 두 번째 동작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아홉, 열. 세 번째 동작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10번. 이 세 가지 동작을 10번에서 30번 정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조금 더 구체적인 척추측만증 스트레칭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트레칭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본인의 척추가 어디로 휘어져 있는지를 알고 계셔야 합니다. 저는 척추가 왼쪽으로 휘어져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스트레칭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우선 왼쪽으로 휘어져 있는 분들은 본인의 오른쪽 편에 벽이 오게 서주시고 벽을 오른손으로 짚으신 다음 왼 다리를 그대로 오른쪽 다리 뒤쪽으로 꼬아주세요. 그런 다음 왼쪽 팔을 쭉 들고 오른쪽으로 스트레칭 해주신 다음 짚고 있던 오른손을 떼고 그대로 반대쪽으로 쭉 뻗어주세요. 여기서 10초 정도 유지해 주시고 원위치 해주시면 됩니다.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10초씩 10번 정도 시행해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네발기기 자세로 시행하는 스트레칭입니다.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저는 척추가 왼쪽으로 휘었다는 것을 가정을 하고 진행해 보겠습니다. 척추뼈가 왼쪽으로 휘인 분들은 이번에는 왼쪽 기둥을 옆에 두고 네발기기 자세를 해주세요. 그런 다음 천천히 왼쪽 벽에 가까이 붙여주세요. 이렇게 골반을 고정시켜 준 다음 골반은 움직이지 않고 천천히 오른쪽으로 허리만 굽혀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왼손을 손등을 바닥에 붙인 다음 쭉 뻗어주세요. 그런 다음 10초 정도 유지해 주시고 천천히 원위치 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10초씩 10번 정도 시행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척추측만증 환자분들을 위한 스트레칭법에 대해 소개해 드렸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